음식점 하는 언니가 있어서 이렇게 화분을 만들어 주려고 화원에 들려서 꽃을 샀습니다. 흙은 상토하고 거름 흙인 부숙토를 3대1 정도로 섞어서 사용했어요. 이제 한창일 백합 종류와 마가렛 종류를 했습니다. 달리아도 화려한 맛에 색깔이 정말 곱더라고요. 계속 피고 지는 일일초와 로벨리아를 했고요. 청화국이라고 하는 페르시아 중에 무늬 페르시아를 했습니다. 요거 정말 괜찮아요. 예쁘고. 다 됐습니다. 이렇게 푸른 잔디밭에 꽃들이 있으니까요. 더 예뻐 보이네요. 이제 물을 흠뻑 충분히 반복해서 주시면 됩니다. 재활용 옹기솥에 심은 송엽국과 나무 아래에 심은 애들이 지금 피기 시작했어요. 송엽국도 여러 색깔의 꽃이 있는데요. 오랫동안 피고 지고 합니다. 이게 월동을 한다는데 저희 집에서는 작년에 못했네요. 그런데 이게 리빙스턴 데이지와 꽃, 줄기, 이파리 모양이 비슷한데 서로 번행초과라 하네요. 그래서 서로 닮았나 봐요. 다른 점은 리빙스턴 데이지는 한해살이입니다. 버베나 세 종류를 이렇게 씨로 파종을 해서 싹이 나왔는데요. 여기 디기와 루피 그 뒤쪽으로 해서 공간이 조금 있길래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이제 얘네들이 디기와 루피가 사라진 후에는요, 빛을 발할 거예요. 이만큼 자랐습니다. 이곳은 빗물이 하수구로 빠져나가는 길인데요. 제가 엣지 작업을 잘 못해서 땅이 좀 높았는데 요번에 아주 마음 먹고 엣지를 조금 더 깊이 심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목 마가렛을 심었는데요. 이렇게 자랐네요. 여기 백합 앞에도 목 마가렛 세 줄을 심었습니다. 야생화인 마가렛과 원예 품종인 목 마가렛을 한번 비교해 보았습니다. 작년에 카렌듈라를 이쪽에다가 모종을 사다 심었는데요. 그게 씨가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나왔나 봐요. 처음에 이파리 보고서 이게 뭔가 했는데 좀 자라서 이렇게 꽃대가 생긴 거 보니까 알아보겠어요. 카렌듈라 반가워요.
작년에 모종으로 심은 카렌듈라가 풍년이었는데요. 카렌듈라는 꽃송이를 타서 차를 마셔도 좋습니다. 노란 물이 참 예뻐요. 지금 열심히 잘 자라고 있어요. 썬빔하고 쑥부쟁이도. 이 기린초는 한 5, 6년 되는데요. 이애의 조금을 여기 소나무 아래다가 심었더니 올해는 이렇게 많이 번성했습니다. 기린초는 돌나물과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돌나물하고 꽃이 비슷해요. 한번 비교해 보세요. 수입종 작약이라 작년에 산 애들인데 작년에 꽃을 못 봤어요. 근데 올해 꽃봉오리가 맺혀있길래 도대체 어떤 애들이 필까 궁금했는데, 그리고 이 작약 무슨 지가 해바라기야. 아우, 해바라기 좀 봐줄까요? 역시나 꽃송이는 엄청 큰데 며칠 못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 지저분한 거 꽃대를 좀 잘라주고 정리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너무 벌어져가지고 아래에 애들이 햇빛을 못 봐요. 그래서 줄로 이렇게 묶어가지고 위로 바짝 올려서 좀 부피를 작게 했습니다. 이제 자주 달개비에 꽃대가 많이 생겼어요. 자주 달개비는 오전에만 이렇게 예쁘게 핀답니다. 지금 진짜 색하고 실제 색하고 이 사진 속의 색이 좀 달라요. 진짜 색이 더 이쁩니다. 오전에만 피다 보니까 사진빨이 잘 안 받아요. 오전에는 사진이 잘 안 나오거든요. 근데 얘는 벌들이 되게 좋아하나 봐요. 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네요. 와, 이 벌 보세요. 옆에 꿀가루 주머니 달고 있죠. 귀엽지 않나요? 불의 옥잠을 두 개씩을 더 추가해가지고 지금 3개씩 있는데 조금 추웠었나? 이렇게 끝이 조금 그러죠. 이른 봄이라 그런지 주변에 백양도 좀 칙칙하네요. 두 달 후에 이렇게 많이 번식했습니다. 곧 이제 불의 옥잠도 꽃을 필 겁니다. 아스틸베, 노루오줌도 알게 모르게 이렇게 꽃을 하나씩 하나씩 피고 있네요. 화려한 맛은 없지만 나름 또 예쁜 맛도 있어요.
드디어 바이치 꽃이 피었습니다. 이 바이치는 전에 살던 집에서 조금 제가 덜어온 건데 와, 1년 사이에 엄청 많이 번성했어요. 얘는 무슨 리본을 이렇게 예쁘게 묶어놓은 것 같지 않나요? 바람에 살랑살랑살랑 흔들리는 리본 모양. 너무 깜찍해요. 얘는 자세히 보아야 이뻐요, 진짜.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